안녕하세요, 몽이입니다. 이번에 플레이할 것은 핑퐁놀이 2편입니다. 길 한번 알려드리면 이렇게 쭉 가서 여기 박으면 안 돼요. 이렇게 가서 버튼 두 개 연필 버튼 눌러서 이렇게 리모컨 패스 가서 여기를 안 이용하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 검은색 하얀색을 쭉 가서 여기 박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. 한번 공이 한번 가볼게요. 가서 받고 연필 가서 패스 가고 큐브로 또 패스 해서 이렇게 엥 다시 합니다. 다시 갑니다. 왜 자꾸 여기서 막히는 걸까요? 큐브 때문에 그런 거예요? 분명 잘 갈 것 같은데 너무 안 됩니다. 완전 세게 갑니다. 패스 가서 튀기고, 에? 왜 안 되죠 이게? 죄송한 게 너무 안 됩니다. 왜 이렇게 하나가 안 돼? 한나절이. 이거 쇠구슬로만 가야 되나 보다. 이거 쇠구슬로만 가야 돼요. 갑니다. 쇠구슬 안 가고 다른 애들이 가는데요. 여기 쇠구슬은 여기서 걸리는 아니고 다른 데로 가고. 왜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럼 여기를 막아보겠습니다. 갑니다. 갑니다. 이용해서 가서 갑니다. 하나 여기서 막히게 되고 하나 두 개는 여기 많이 걸리고 왜 그런 걸까요? 그러면 댓글로 알려주길 바랍니다. 왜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. 같이 갑니다. 힘 너무 셌죠? 지우개를 지나면은 쇠구슬은 도착, 빨간색도 도착. 이게 왜 안 되는 거지? 1편처럼 이건 어려운 게 아니에요. 그냥 가는 건데 왜 그러는 걸까요? 갑니다. 가서 옆으로 가서 애들이랑 왜 막히는 거지? 그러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저는 아예 모르겠습니다. 간다! 아이고. 간다. 가서 이거 쇠구슬만 가야 되나? 여기서 또 막히겠지. 나가. 나가라.
핫! 하나 벌써 가네. 하나, 어디 있어? 둘이 여기서 막혀버렸네요. 왜 자꾸 안 되는 걸까? 이거 궁금한데. 핫! 이거 혹시 카드 때문에 안 되는 거야? 아, 잠깐만, 넘어가지 마! 핫! 간다! 옆으로 집이 넘어. 옆으로 가서, 오케이. 그럼 쟤네들은 왜 안 가는 걸까? 그리고 제가 이제 영상을 이제 끝낼 건데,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. 다음은 이 타워 2편입니다. 다음에는 핑퐁놀이 계속 10편까지 갈 거예요. 핑퐁놀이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럼 안녕.